학생들이 강당에 있는 긴 의자에 앉는데 한 의자에 4명씩 앉으면 의자에 모두 앉고도 3명의 학생이 남고, 6명씩 앉으면 4개, 의자 4개가 남고 마지막 의자에는 5명만 앉는다. 이때 의자의 개수와 학생의 수를 차례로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좀 어려운 문제긴 한데요. 중요한 거는 x를 뭘로 두느냐 하는 건데 x를 학생 수로 두겠습니다. 자, 그럼 그림을 한번 보겠어요. 어떤 의자가 있는데 여기 긴 의자가 있어요. 의자에 4명씩 앉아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4명씩 앉았어요. 의자가 몇 개 있는지 몰라서 쭉 앉았는데 결국에는 전부 다 앉게 돼요. 자, 그런데 학생이 3명이 못 앉고 남아있는 경우가 생겼다 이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6명씩 앉았어요. 그러면 더 빡빡하게 6명 앉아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6명씩 앉았어요. 그러면 학생들이 많이 앉을 수 있겠죠? 그렇게 앉았더니 마지막 의자가 4개가 남아버려요. 의자가 하나, 둘, 셋, 4개는 남고, 그리고 마지막 의자에, 이쪽 의자죠? 여기 앉는 의자에는 5명만 하나, 둘, 셋, 넷, 5명이 앉았다. 여기 한 자리는 비게 되었다 이겁니다. 그때 의자 숫자도 구하고 학생 숫자도 구해봐라. 자, 이런 문제거든요. 자, 여기 선생님이 x를 학생 수로 두자 그랬는데 잘못 얘기했네요. 자, 의자를 x로 두는 겁니다. 의자를 x. 자, 그러면 첫 번째 x를 한번 구해볼까요? 한 의자당 4명씩 앉으니까요. 전체 학생 수는 4명씩 x개 의자에 앉고 그리고도 3명이 남았다. 플러스 3이 되겠죠. 그런데 여기 학생 숫자를 세보겠어요. 자, 여기 학생 숫자 셌는데 중요한 거는요. 몇 개 의자에 앉았냐 하는 거예요. 자, 의자의 개수를 x개라 그랬어. 여기서 여기까지 전부 다가 x개인데요. 지금 다 6명씩 꽉 채워 앉은 의자는 여기까지죠. 그러니까 꽉 차지 않은 의자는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5개입니다. 선생님 여기 앉았는데요. 아니, 여기는 4명, 5명밖에 못 앉았잖아요. 한 명이 비었죠. 그러니까 꽉 찬 의자 빼고 남은 거 하나, 둘, 셋, 넷, 5개를 비워야 돼. 그래서 6명씩 앉았는데 몇 개 의자에 앉았냐면 전체 X개에서 5개를 뺀 거는 이렇게 6명씩 앉았어요.
그리고 나머지 학생이 5명이 또 앉았네요. 이것도 학생 수가 되겠죠. 자, 이 개념이 좀 어렵죠? 다시 한번 천천히 짚어줄게요. 전체 의자가 X개인데 그 중에 6명씩 꽉 차서 앉은 의자는 어디까지냐? 전체에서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이것까지 5개를 뺀 거다. 됐죠? 의자는 원래 4개가 남았지만 나머지 하나에도 5명밖에 못 앉았다. 6명이 앉은 게 아니니까 5개 의자를 빼줘라. 그리고 남은 학생이 앉았다. 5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도 학생 수, 여기도 학생 수니까 두 개가 똑같아야 되겠다. 얘가 식이에요. 4x 더하기 3은 6x 마이너스 30 더하기 5 이렇게 되겠네요. 6 넘어가고 3 넘어갑니다. 4x 마이너스 6x는 계산하면 마이너스 25죠. 그리고 3 넘어왔으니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x는 마이너스 28. 마이너스 2가 넘어가면 나누기 되는 거죠. 부호도 그대로 따라가면서 나누기입니다. 약분해서 14. 아, 의자의 개수는 14개구나. 자, 의자 14개. 의자 14개. 그러면 학생은 어떻게 되느냐? 학생 수는요. 이 친구도 학생 수고 이 친구도 학생 수죠. 둘 중에 아무 거에다가 14를 대입하면 됩니다. 여기다 대입하면 14 곱하기 4, 4, 4, 16, 56 더하기 3이니까 학생 수는 59명 이렇게 되겠네요. 의자 14개, 학생 59명. 답이에요.